네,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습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일 급 한자 사십 강 실용한자 편입니다. 여러분들은 악착 같은 사람입니까? 악악 발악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? 한자는 그림 글자라 그랬죠. 상형 문자입니다. 예. 사람들의 행동들을 잘 관찰했다가 그 행동을 보고 모양을 보고 모습을 보고 글자를 만들어내죠. 악착하다 할 때 악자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아주 흥미롭습니다. 악착하다, 악착 같아. 죄송합니다. 음, 음, 음. 악, 악착, 악착에 착자가 틀렸죠. 예. 여기에는 그냥 발족자가 들어갑니다. 악착할 악자, 악착할 착자입니다. 잘 보세요. 어떻게 하고 있어요? 악을 써요. 막 어디에 힘이 들어가요? 손에 힘 들어가고 발에 힘 들어가요. 악착할 악자입니다. 그러니까 이빨에 이 치자죠? 입을 이게 꽉 힘 들어가요. 어디에 손에? 쥐락자, 이게 지복자지만 이거 손 들어가면 쥐락자입니다. 그 다음에 다리에도 발에도 힘이 꽉 들어가요. 이게 악착 같은, 악착할 악자예요. 막 뭐 악을 쓰는 모습이에요. 그 모습을 보고 이런 글자들을 <laughs> 만들어낸 거예요. 이빨에 이를 깍 물고 손에 힘 빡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만든 게 악착 같은, 악착 같은 사람. 네, 악착할 악자입니다. 예, 사전에 보니까 악착을 일을 해나가는 태도가 매우 모질고 끈덕지고 또는 그런 사람 잔인하고 끔찍스러움 이런 말도 있어요. 근데 발악하다의 악자는 이 악자가 아니에요. 발악하다의 악자는 악할 악자입니다. 발악하다의 악자는 악할 악자예요. 네, 좀 다, 다릅니다. 악착 같은 사람, 다리에 힘주고 막 악을 쓰는 거예요. 네, 이런 한자를 공부하면서 예, 그런 그 사람들의 <laughs> 모습들, 예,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기도 하고, 예, 나의 태도이기도 하고, 나의 예, 마음속의 태도이기도 하고, 나의 동기이기도 하고 이런 것이죠. 수가 있습니다.